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소환사 가이드 영상으로 돌아온 강정신 정신오염입니다. 이제 황금이죠? 우선 시작 전에 간략하게 효월이랑 황금에 대해 간략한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큰 틀에서 바뀐 게 없어요. 효월이랑 크게 바뀐 건 없고 뭐 조금의 밸런스 패치가 있고, 좀 그래도 짚어보자면 저희 솔바하무트가 생겼죠. 그래서 버스트, 이제 저희 타오르는 빛 버스트 때마다 원래는 효월 때는 바하무트를 뽑았어야 됐어요. 바하무트가 그렇게 세진 않았거든. 그래서 뭐 바하무트 피닉스, 바하무트 피닉스 이런 사이클에서 이제 0초, 120초 이런 2분 단위 버스트에는 솔바하무트가 무조건 나가고, 나머지 60초 단위 버스트에는 바하무트 피닉스가 번갈아 가면서 나와요. 그래서 이제 솔바 바하무트, 솔바 피닉스 이렇게 무한 반복이 된다, 사이클이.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사이클 자체는 사실 큰 차이가 없어요. 큰 차이가 없는데 딱 하나 차이가 있다면 저희가 이제 다른 캐릭터들의 버스트나 시너지가 조금 더 밀리는 메타가 됐어요. 지금 메타가 지금 딱 환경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저희가 바하무트를 키자마자 이제 타빗을 써서 시너지를 뿌리고 시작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20초로 하향을 먹었죠. 아주 꼴밖에. 그래서 이거를 1글쿨을 저희가 천상의 충격을 1글쿨을 치고 키는 걸로 바뀌었어요. 반대로 탕약은 뽑자마자 탕약을 빨아서 저희는 1글쿨의 탕약 딜을 최대한 박아야 되는 그런 메타가 되었습니다. <coughs> 일단은 사실 소환사는 많이 약한 딜러예요. 개인적으로 RPG에서 메타 직군이 아닌 걸 한다는 거는 좀 많이 괴로운 현실이긴 하지만 다행히 영식 1주쿨 정도에는 문제가 없는 딜이 나옵니다. 제가 뭐 비록 이번에는 공팟 사람들이 도와주질 않아서 안정화가 정말 더럽게 안 돼 있더라고요. 공팟분들이 4층 1주쿨을 제가 실패를 했지만 그래도 딜적으로는 충분히 문제가 없었고요. 근데 확실히 절컨이나 이런 거 돌기에는 좀 부족한 딜이긴 해요. 영식도 당장 지금 파밍팟 가면은 뭐 제 실수가 아니더라도 누군가의 실수로 주피감이나 쇠약 이런 거를 달았을 때 뭐 전멸기 0.1% 이런 걸 볼 때마다 저도 이런 생각합니다. 아, 내가 지금 소환사하는 실력으로 픽토나 흑마를 했으면 진즉에 멱살을 잡고 깨고 다음 층을 갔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이유에 왜 소환사를 하는가? 일단은 사실 제가 늙고 지쳐서 소환사 말고 다른 걸 깎을 여력이 없기도 하고요. 절도 지금 그래서 못하고 있고요.
장점을 굳이 굳이 뽑자면 이제 시너지 딜러다. 물론 정마도 공유하는 장점이죠. 그리고 정마와는 다르게 힐 지원이 좀 생각보다 달달하다. 이제 솔바하무트를 뽑았을 때마다 태양의 빛이 돌아요. 이게 극대가 뜨면 제 현재 체력이 14만인데 4만 가까이 채워줍니다. 생각보다 이게 막 try 단계나 이럴 때는 굉장히 진짜 굉장히 도움이 돼요. 이게 큰 영향이 줘요. 그래서 막 물론 기믹마다 다르고 그런데 레이드에서는 최적화하는 것마다 어떻게 좀 다르게 박아주실 수 있어요. 다만 이거는 완수 킬러들이 있는 파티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는 이야기긴 해요. 네, 그것만 알아주시고. 또 장점! 소환사는 수호의 빛, 남들보다 배리어를 2stack으로 가지고 있어요. 대신에 타이탄, 이프리트, 가루다, 바하무트 이런 거 뽑을 때는 못 쓰지만 기믹마다 항상 수호의 빛이 있다는 느낌이어서 남들보다 억까를 좀 덜 당합니다. 억까 사망이라고 하나요? 힐 틱이 좀 늦어서 죽는다거나 이번에 4층이나 이런 데서 되게 그런 일이 많은데 연타로 광해딜이 들어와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단단해요. 그래서 소환사가 개인적으로 딜러 중에서 그러니까 자생 이런 걸 다 제외하고 순수하게 앞에 맞는 거로만 봤을 때 그나마 제일 튼튼한 편이다. 캐스터라서 물몸이긴 하지만 광딜에 대해서는 괜찮다. 네, 그런 게 장점이고 여전히 부활 지원이 되죠. 뭐 삭제된다 이런 얘기가 뭐 옛날에 잠깐 찌라시가 돌았던 것 같은데 삭제되면 진작에 좀 보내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환사는 지금 쉬운 난이도, 그리고 사이클 정렬을 했을 때 내가 사이클 안정화가 되었을 때 한해서 일관적으로 똑같은 딜이 계속해서 뽑힌다는 거, 그리고 버스트 때 손이 좀 바쁘거든요. 그래서 그때 와다다다 누르는 재미가 조금 있고요. 그리고 힐 지원, 부활 지원이 가능한 88% 유격대인 캐스터 직군이다 라고 일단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들어가 봅시다. 탕약을 말씀드렸듯이 바하무트 뽑자마자 뻘고 1글크를 치고 시너지를 굴릴 거예요. 우선 초읽기를 굴릴 거고요. 초읽기가 굴러갔을 때 여러분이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무조건 소환을 하세요. 소환이 돼 있든 안 돼 있든 일단 소환키를 눌러서 초읽기가 굴러가면 소환을 하세요. 멍청하게 리턴할 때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있다가 소환수 없어서 오프닝 망하면 여러분만 슬퍼요. 제가 자주 그랬고요. 프리캐스팅 루인가 뽑고 바로 탕약 1글클 시너지, 2글클째 아무것도 없고 3글클째 보통 모든 시너지가 올라와요. 파티원들의 그때 생을 포함해서 논글클을 우다다다다다 털어주시면 이후에 모든 시너지에도 정렬이 깔끔합니다. 첫 번째 버스트에 한해서, 첫 번째 버스트라기보다 모든 120초 버스트에 한해서 저희 솔바무트를 뽑을 때마다 무조건 타이탄을 뽑습니다. 타이탄이 극직 확률이 괜찮아서 가장 딜이 좋아요. 그리고 탕약이 지금 소환할 때까지 남아 있었죠. 그래서 저 저희 우리 가루다나 타이탄 이때 아무거나 소환해 주셔도 되는데 여러분 편한 거 소환하시면 저는 습관적으로 가루다 뽑고 있고요. 저 뽑는 딜이 사실 꽤 셉니다. 그래서 저거까지 무조건 내가 맞춰줘야겠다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아, 좀 다른 거 하나 생겼는데 지금 못 보여드렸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야만신 타이밍이 끝나면 루인과 루인자 한번 쓰시고 바로 다음 바하무트 뽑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바하무트에서는 딱히 뭐 시너지나 이런 게 올라오는 게 없어요. 주의할 점은 생음만 제때 털어주신다는 거. 그리고 최소한 이글쿨을 쓰고 바하무트 점화를 써서 저희 바하무트가 쓴 비룡파를 손에 안 보게 하는 거. 그리고 이건 좀 개인적인 꿀팁인데 이 60초 버스트 바하무트나 피닉스 타이밍마다 이프리트를 먼저 뽑으면 좀 딜적 로스가 덜합니다. 지금 바뀐 거를 좀 보여드렸는데 편의성 패치예요. 돌진기를 하고 금콩을 바로 안 쓰게 패치가 됐어요. 그래서 조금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쓸 수 있게 바뀌었다. 지금 이프리트 중간에 루인가를 털었기 때문에 마지막 사이클에 타이탄을 쓰고 루인자만 쓰고 바하무트로 들어갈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뭐 편의성 패치 이것저것 됐는데 여전히 다른 캐릭터들이 더 세고 흑마가 지금 엄청 편해졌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흑마를 많이 추천하긴 합니다. 예. 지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미아즈마 노바 두 개를 무조건 다 챙겨왔죠. 이게 라이트 헤비까지는 라이트 헤비가 워낙 딜이 널널해서 사실 아무 때나 써도 됐어요. 근데 이제 아니에요. 이제 소환사 되게 약한 직군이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의 시너지라도 이 받으면서 노바를 털어주셔야 1인분을 겨우겨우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지금 말씀 못 드린 거 태양의 빛이 활성화돼 있죠? 이게 생각보다 오래 가요. 그쵸? 제가 타이탄 끝나고 가루다를 뽑을 때까지 태양의 빛이 남아있었죠? 그래서 무조건 내가 이 솔바를 뽑자마자 태양의 빛을 뽑는다기보다 기믹 보고 유동적으로 쓸 수 있으면 좋아요. 되게 생각보다 진짜 진짜 도움이 됩니다. 파티가 터지고 말고가 결정이 나요. 한 명 죽어서 딜 부족한 거랑 모두가 실피로 살아남는 건 명백하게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알아주시면 되고요. 지금 피닉스 뽑아도 이 광역 도트 힐이 생기는데 이거 생각보다 달달하고요. 재생의 불꽃 버프도 생각보다 힐이 달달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이거 심심하면 저는 탱커 매크로 써서 탱커한테 주거나 그러는데 생각보다 솔솔하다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세팅. 뭐 소환사는 사실 옛날부터 답이 정해져 있었죠. 무조건 2.48초, 글쿨 2.48초, 지금 보시면 재사용 2.48초로 돼 있죠. 저 글쿨로 고정을 해주셔야만 천상의 충격이 한 대가 더 나가요. 천상의 충격이 뭐냐면 바하무트 강화했을 때 루인가 강화되는 걸 말하는 건데, 네, 2.48조 해주셔야 무조건 나가고요. 글섭에선 뭐 2.47 뭐 이런 거 있다고 하는 정보를 여러분이 보셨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글섭 기준입니다. 뭔 소리냐? 글섭은 이제 여러 국가에서 상향 때문에 핑이 튀는 경우가 좀 있겠죠. 그런 경우에 2.47을 쓰는 건데 한국 서버에서는 그럴 일 없으니까 2.48 무지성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농굴쿨 미아즈마를 다 밀어와서 쓰는 게 처음 하면 되게 어색해요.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글쿨에 무조건 농굴쿨을 두 개씩만 넣어야만 여러분이 글쿨 로스를 없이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 소환사는 글쿨 로스 한 번이 나면 딜이 나락을 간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남들은 글쿨 로스 나도 그 글쿨 칠 수가 있는데 소환사는 글쿨 로스가 한 번 나는 순간 여러분의 강한 글쿨이 루인가로 대체가 됩니다. 네, 700짜리 위협이 360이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끔찍하죠? 그래서 무조건 글쿨 먼저 굴리고 논글쿨은 손해만 없이 굴린다 라는 느낌으로 굴리는데 농굴쿨 손해 없이 굴리는 것도 연습이 좀 필요해요. 버스 때 우다다다 누르는 거 대신 그게 재밌는 거니까 연습을 좀 해보세요. <clears throat> 탕약이 돌아왔죠? 이때쯤 돌아오는데 다음 솔 바하무트 때 먹습니다. 자각모는 쿨마다 먹으면 되는데 사실 뭐 그냥 뭐 편할 때 드시면 돼요. 저는 보통 야만신, 이거 바하무트가 아니라 첫 번째 야만신 소환하고 나서 먹는 편이에요. 그러면 딱 좀 손이 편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coughs> 농굴쿨이랑 농굴쿨 다 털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편합니다. 다음 버스트는 이제 탕약과 같이 쓸 거예요. 소소한 꿀팁이 하나가 더 생각이 났는데 이거는 탕약 버스 끝나면 말씀을 드릴게요. 탕약 버스 똑같습니다. 바하무트 소환하자마자 탕약을 먼저 먹고요. 그리고 나서는 평상시 버스랑 똑같이 굴려주시면 됩니다. 천상의 충격이 많이 세기 때문에 이러고 있는 거예요. 620이나 되죠, 위력이. 자유 무빙 주제. 탕약이 아직 남아있죠. 언제까지 남아있냐? 여러분이 제대로 빨았다면 제가 지금 타이탄 가루다 사이클을 쓸 건데 가루다를 소환할 때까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가루다를 소환하는 이 딜이 박혀요. 가루다 소환에 800 딜이 박혀있죠? 이 딜이 지금 들어갔는데 대기 폭발이 지금 들어갔죠? 저 딜까지 들어갑니다.
네. 뭘 말씀드리고 싶었냐면, 여러분 소환수를, 야만신을 소환하면 무조건 여러분의 오른쪽 아래에서 팝업이 됩니다. 지금 이프리트 나온 곳 보이시죠? 이게 저처럼 소환수 크기 최대 그 이펙트 전부 켜놓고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화면을 틀어서 소환수 위치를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조금 내가 오른쪽에 있는 기믹을 봐야 돼 이러면은 좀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안 되는데, 예. 근데 뭐 애초에 가루다나 피닉스는 따라오기도 하니까 상관없고요. 무빙 자유롭고요. 네, 이런 타이탄들 소환할 때 보시면 그쵸? 오른쪽 아래에서 나왔죠? 그래서 저기서 소환을 해놓고 이쪽으로 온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시야를 좀 가져갈 수가 있어요. 특히 최대 사이즈로 해놓으면은 타이탄이 존나 커요. 저도 잘 안 보이거든요 이거. 그래서 약간 안쪽에 붙어서 쓴다거나 일부러 조금 옆에 가서 쓴다거나 하는 센스를 발휘하시면 여러분 기믹 보시기에 편해요. 안 보이는 거를 따라갈 수는 없으니까요. 마지막 보스까지 보여드리고 영상 종료할 건데, 사담 한 가지만 하자면 여전히 뭐 영식에서는 나쁘지 않은 딜러예요. 여러분이 똑바로 사이클을 굴리고 사이클 손해가 없을 때를 기준으로. 그리고 소환사는 부활 지원이 되는 직군이죠. 그리고 생각보다 신속마를 사용할 타이밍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여러분 끼케야 캐스팅을 긴 캐스팅 두 번에 짧은 캐스팅 한 번 정도 하는데 생각보다 참고 캐스팅을 할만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신마를 최대한 아껴서, 물론 이제 기믹상 어쩔 수 없이 캐스팅 박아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이번 크루저 양식에서 싸가지 없이 이리저리 돌아다니기 때문에 그 반동기를 제때 안 박으면은, 네, 이게 보스가 그냥 저절로 가버려서, 네? 보스가 지금 이 범위 밖으로 가버려서 이 틱을 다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사실 뭐 그렇게 센 딜은 아니지만, 그래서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그리고 이거 이프리트 캐스팅 중에 뭐 무빙할 일이 강제로 생긴다든가, 대체적으로 1층에서 뭐 강제로 왔다 갔다 하는 기믹이나 그런 거에서요. 그런 데에서는 어쩔 수 없이 신마를 써야 하지만, 아닌 경우는 신마를 무조건 아껴서 여러분이 부활 지원에 써주시면 좋습니다. 뭐 이렇게 말하는 저도 신마는 거의 한 번의 레이드에 3번 정도는 고정적으로 딜에 쓰는 것 같아요. 사실 그렇게 안 하면 딜 로스가 나기도 하고요. 이상입니다. 딜사이클 자체는 되게 쉽죠? 바뀐 점은 이제 천상의 충격 한 대를 치고 바뀌고 나서 천상의 충격 한 대를 치고 시너지를 킨다는 거. 그래야 아군 모두에게 버프가 들어간다는 거. 시너지 굴릴 때 뭐 여러분 뭐 보스가 가운데 있으면 여기 외곽에 있었으면은 저희 뭐 카벙클을 보낼 건데, 뭐 가령 저희 딜러가 지금 카벙클 위치에 있어요.
다른 딜러가 어쩔 수 없이 상계하면 이런 경우가 나오죠. 이러면 안 들어가요, 시너지가. 저희는 시너지 딜러는 그렇지 않겠죠. 그럼 어거지로 가운데로 와서 쓸 수 있으면 최대한 가운데에 와서 써줘야, 물론 그럴 때는 저 사람도 가운데로 살짝 와줘야 되지만 시너지가 들어가요. 이런 부분만 조금 배려를 서로 해주시면 정말 괜찮은 딜러입니다. 시의적절하게 소입에 쓰는 거 연습해보시고요. 농구쿨 밀어서 시너지에 맞춰서 쓰는 거 연습을 해보시면 나쁘지 않은 딜러입니다. 이상입니다. 뭐 레이드 정렬이나 이런 고급 테크닉까지 제가 말할 건 아닐 것 같고, 소환사 뭐 아직 하시는 분들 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만약 뭐 하실 의향 있으신 뉴비분들이나 찡복하기엔 되게 괜찮은 직업이에요. 기술이 화려하고 누르는 맛도 있고 쉽고 이래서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뭐 인던이든 극만신이든 할 일 있을 때 한 번쯤 시도해보시는 거 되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파판 뭐 여러가지 직업 할 수 있으니까요. 이상입니다. 영상 줄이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소환사 인생 되시고요. 가급적이면 뭐, 네, 딴 거를 연습하시는 것도 사실 좋기는 합니다. 예.